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파, 퍼지 펭귄 자 가지고 왔고요. 지금 엔에프티 시장이 어, 심상치가 않죠. 지금 보시면은 자, 이더리움 기반 엔에프티 거래자 수가 이십이 년 최고 수준 회복, 유틸리티 강화 통했다라는 뉴스도 나왔고요. 그리고 현재 보시면은 이 퍼지 펭귄, 카나리 캐피탈 카, 최초의 밈코인 퍼지 펭귄 이티에프 신청이 어, 들어갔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더 블록에 따르면 카나리 캐피탈은 미국 증권거래소 펭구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라는 거고, 또 최근에 이 흐름들 보시면요, 또 퍼지 펭귄 어, 가격 분석해가지고 자, 지금 시가총액 십조 원 전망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문가들이 다섯 배 급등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아주 그냥 세력들이 각 잡고 이 펭구를 어, 올릴 계획을 하고 있구나라는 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보시면은 이 나스닥 상장사에 어, 펭구가 또 이 바네크, 바네크죠. 펭구가 함께 있는 걸 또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이 펭구가 아주 그냥 세력들이랑 작정하고 어, 한번 올리겠구나라는 또 기대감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분석과 향후 분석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다고 연락 주시고 하셨던 분들, 어, 최근에도 스토리 코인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십구 일날 이때 여러분께 매수 타이밍 말씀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토리 매수 삼천오백 원, 매도 사천오백 원 눌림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삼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이렇게 해서 이십팔 퍼센트 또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통방에 참여하시는 분들, 어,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요. 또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퍼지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다음 급등 코인 타점이라든지 대응 방법이라든지 문의사항, 그리고 소통방에 참여 도와드리면서 다른 채널에서는 멤버십이라든지 회원 전용으로 하는 이런 것들을 저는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소통방에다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 퍼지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퍼지 펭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지 펭귄이다 라고도 하고 퍼지 펭귄이다 라고도 하는데요.
최근에 저희가 보시면은 이 퍼지 펭귄, 펭구 같은 경우는 하락 추세선 넘어서 여기, 여기죠. 변곡점 타점에서 돌파 타점 잡아가지고 이전에 여기 저항 구간까지 말씀드렸죠. 여기 돌파 한번 나온다 했는데 그대로 한번 돌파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대로 돌파 한번 나와줬고 가격을 여기까지는 회복을 시켜줬어요. 그 목표가까지 회복을 시켜줘가지고 자, 백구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어차피 상승 추세인 가운데에 최근에는 뭐 국제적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 한번 추가 급락이 나왔다라고 해도, 자, 또 한 번에 여기서 벗어나는 어, 또 매수 시그널 한번 나오게 되면 retest 받고 지지 부근에서 저점을 올리면서 또 한번 이 박스 구간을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자, 우리가 단기 목표가 어디로 볼 수 있냐면, 자, 이전에 지지가 됐고 저항이 됐던 요 부분, 자, 그래서 한 삼십 원대, 제가 삼십 원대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목표가 삼십 원대 말씀드리고요. 자, 이게 이제 차트가 지금 힘이 좋게, 어, 펭구도 저기 반에크에 나온 겸, 어, 추가 상승이 이어진다면 펭구 같은 경우는 또 요 하락 추세선에서 바로 뭐 크게 해서 슈팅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삼십 원까지 바로 슈팅도 나올 수 있지만 지금 뭐 또 이란에서 뭐 미사일을 발사했느니 협의했는데 미사일을 발사했느니 이런 뒤통수 치는 이란들의 행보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국제적 이슈들 추가적으로 뭐 미국에 대해서 반미 감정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끼리 뭉치고 있는 이런 현실에서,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경제 악화라든지 이런 부분의 뉴스가 충분히 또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눌렸다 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도 진짜 요런데 가격 오면은 정말 thank you다라고 하면 좀 받아보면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어, 조정이 나와봤자 좀 한 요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수렴하고 돌파해서 삼십 원까지 우리가 한번 잡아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현재 펭구를 보시면요, 어, 아주 가격 분석을 보시면 어, 다섯 배 이상도 가능하다라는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은 카나리 캐피탈이 최초의 밈코인인 퍼지 펭귄에 대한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죠. 자, 이 퍼지 펭귄 같은 경우는 어, 이티에프로 신청이 끝나는 게 아니고, 아, 그냥 밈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진짜 이제 뭐 결제에다가 굿즈 상품에다가 진정한 뭐 좀 디즈니 같은 이런 월드를 만들고자 나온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어, 캐릭터 중에 또 하나입니다. 또 제이의 미키마우스를 되기, 미키마우스가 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이런, 어, 행사들과 어, 플랫폼 성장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어, 현재 이 펭구가 끝이 난 코인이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